자, 우리 휴림 로봇을 보여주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우리 휴림로봇 어마무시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대응 전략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것들을 제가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우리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상승이 이번에 연이어서 나오다가 장 막판에 진짜 말 그대로 쏟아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국 하한가까지 기록을 했는데 일단은 하한가를 기록한 이유는 뭐였어요? 전환사채 매각 이슈가 이번에 나왔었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자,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좀 드리고 넘어가자면요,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충분히 수익 전환할 수 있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전환사채 매각으로 인한 손실이 아니라 수익을 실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처분 목적 자체가 뭐라고 했어요? 현금에 대한 유동성을 확보한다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자, 보유 전환사채 매각을 통한 현금 유동성 확보가 여러분들 이익이었죠. 단기적인 자금 자체가 좀 필요하다라고 언급을 한 건데, 이런 식의 현금 확보는 사실 대부분 이 부채 비율을 낮추거나 신규 사업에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을 만들 때 사용을 합니다. 근데 지금 휴림로봇이 뭐하고 있어요? 2026년부터 자율주행, AMR, TR 제조 등등 종합 로봇 기업으로 우리가 전환하겠다라고 하면서 빠르게 사업을 늘리고 있죠, 여러분들. 즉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신사업에 적극 투자를 하기 위해서 이러한 매각을 진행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오히려 이 전망 자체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아지는 이슈다. 이번 하한가는 즉 너무나 여러분들 큰 하락, 과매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번 타이밍은 우리에게는 굉장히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번 기회를 제대로 포착해서 우리가 좋은 수익을 우리 주주님들이 꼭 가져가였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도우면서 오늘 꼭 매수하세요, 오늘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일 최근엔 제가 휴림로봇 여러분들에게 언제 매수하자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까? 제일 최근엔 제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매수하자, 우리 휴림로봇 이렇게 볼린저 밴드 중단 돌파할 때부터 매수하자 강조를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추가 급등 엄청 나왔죠. 자, 그리고 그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전에는 제가 또 언제 드렸어요? 그 전에는 제가 빠르게 매수하자, 여러분들에게 휴림로봇 6월 26일부터 2,600원 이하 적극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 2,600원이면 여러분들 이때죠. 제가 이때 상승할 때도 매수하자 강조를 많이 드렸어요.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수익 진짜 많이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 늦지 않았습니다. 또 한 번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는 기회가 와요. 제가 그래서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오늘 꼭 매수하세요, 오늘 꼭 매도하세요, 이러한 대응 전략들을 계속 문자로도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 방에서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번호로 휴림 로봇이니까 그냥 편하게 휴림 휴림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휴림 로봇이니까 휴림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고요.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각종 노하우랑 그리고 종목 추천 진짜 많이 드리고 있는데 이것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제가 어떤 종목 어떻게 드리고 있나? 제가 PS 일렉트로닉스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매수가 대비 23% 추가 수익 올라오면서 굉장히 큰 수익 가져갔죠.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그린과학도 매수하자 매수하자 9시 20분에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급등 나왔죠. 그래서 21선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왔어요. 자, 게다가 여러분들 그린과학 같은 경우는 드린 지 20분도 안 돼서 결국 VI까지 걸리면서 훨훨 날아갔죠. 이런 식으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또 매일 공유드리고 있는 게 뭐냐, 이거죠. 제가 2026년 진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폭등 주식 공유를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이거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한번 볼까요? 어떤 종목 제가 드리고 있냐? 반도체, 로봇, 제약바이오, 자동차 자율주행은 무조건 우리가 가져가야 된다 언급을 많이 드렸죠. 자, 한번 볼까요? 어떤 종목 제가 드리고 있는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면서 대놓고 세력들의 매집이 관찰이 되고 있는 주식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상승 나올 때 굉장히 큰 상승 나올 수 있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목표 수익률 상당히 높게 예상 수익률 잡아드리고 있고, 로봇 관련주는 이미 뭐 폭등하고 있죠. 이것도 역시나 똑같이 여러분들 세력들의 매집이 관찰이 되고 있는 주식이 있기 때문에 같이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제약바이오는 이젠 진짜 말해 뭐해, 비만 치료제 관련주 드릴 거고, 자율주행은 이미 상승 출발 시작했습니다. 다만 눌림목 주고 또 폭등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드릴 거예요. 이 종목들 제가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것만 해도 사실 2026년 큰 수익 많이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제 번호로 여러분들 제가 폭등 종목이라고 부르고 있으니까 폭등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 보내드릴 테니까 좋은 수익 꼭 보세요. 많이 받으시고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십시오.